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을 살펴보고 그 종목들의 차트를 분석한 후에 그 차트를 바탕으로 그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락률 상위 종목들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 상한가가 6종목이 나왔는데요. 일반적으로 상한가가 여러 종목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좋아하는 차트의 상한가가 나오는 경우가 흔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차트의 상한가 종목들이 여러 종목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트의 상한가 종목들은 STX, 서연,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이렇게 네 종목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STX나 서연 그리고 일동홀딩스 같은 종목들은 수급이 완전히 A급은 아니지만 좋은 차트를 가지고 상한가에 간 종목들이고, 일동제약 같은 경우는 차트도 좋고 수급도 완전히 A급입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은 오늘의 주도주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상한가 종목들 이외에도 20% 이상 상승이 잘 나온 종목들이 여러 종목 있습니다. PC디렉트, 카나리아바이오, IBKS 제16 코스펙, 그리고 KH전자, YOM까지 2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PC디렉트 같은 경우는 이 종목도 제가 좋아하는 차트를 가지고 좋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는 오늘 일동제약이 주도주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카나리아바이오 역시 오늘의 주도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상한가에 가진 않았지만 좋은 차트를 가지고 매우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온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오늘의 주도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IBKS 제16호 스펙이나 KH전자, YOM 같은 종목들도 20% 이상 급등이 잘 나왔습니다. 오늘은 상한가 종목들 중에서 제가 차트가 좋다라고 한 네 종목들 있죠. STX나 서연, 일동제약, 그리고 일동홀딩스, 이 네 종목 중에서 STX는 수급이 좀 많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TX를 제외한 서연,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이 세 종목과 그리고 상한가에 가진 못했지만 오늘의 주도주 두 종목 중 하나인 카나리아바이오, 이 차트들을 같이 보고 이 종목들을 포착할 수 있는 상한가 검색식, 주도주 검색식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동제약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오늘 시가갭은 살짝 높습니다. 시가가 7.47% 살짝 높은데요. 제가 주도주는 시가갭이 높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시가갭이 조금 높은 종목들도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조건은 일단 수급이 완전히 A급이어야 됩니다. 굉장히 좋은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일동제약이 오늘 그런 경우인데요. 오늘 일동제약 거래대금이 3,074억 들어왔습니다. 3천억이 넘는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 매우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차트도 좋습니다. 그 부분은 잠시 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차트와 좋은 거래대금에 의해서 시가갭이 좀 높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좋은 상승이 나왔고 상한가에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도주가 될 수 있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연 차트를 보겠습니다. 서연은 일단 시가갭 좋고, 네, 1.97% 시가갭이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475억 들어왔습니다. 거래대금은 A급이라고 할 수는 없죠. 예, 거래대금은 상한가 캔들의 거래대금 치고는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차트가 좋습니다. 그래서 좋은 차트에 의해서 상한가에 갈 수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동홀딩스 보겠습니다. 네, 일동홀딩스는 시가갭 좀 높죠. 8.22%, 좀 높은 시가갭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790억인데요. 거래대금이 뭐 아주 좋은 거래대금은 아닌데 중요한 게 이 종목은 홀딩스죠. 일반적으로 홀딩스 종목들은 우선주하고 좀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동홀딩스 오늘 790억, 800억에 가까운 거래대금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홀딩스 종목 치고는 꽤 좋은 거래대금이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도 차트가 좋습니다. 그래서 좋은 차트에 의해서 오늘 좋게 상승이 나왔고 상한가에 갈 수 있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나리아바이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나리아바이오는 어떤 측면에서는 일동제약보다 더 좋습니다. 일동제약은 시가 갭이 높죠. 그런데 카나리아바이오는 시가 갭이 높지 않습니다. 오늘 시가갭이 1.99%, 예, 시가갭 좋고 장중에 상한가에 갔습니다. 고가 29.8%까지 급등을 하고 종가는 26.49%로 마감을 했습니다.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거래대금이 2993억, 예, 이 종목도 거의 3천억 거래대금이 들어왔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일동제약보다 카나리아바이오가 더 좋지 않나, 뭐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결과론적으로는 일동제약은 상한가에 갔고 카나리아바이오는 상한가 마감을 하진 못했습니다. 어쨌든 오늘 상한가 종목은 6종목이고 그 중에서 제가 차트가 좋다, 좋아하는 차트의 상한가 종목이다 라고 하는 종목들이 4종목이 있는데, 그 상한가 종목들을 제외하고 카나리아바이오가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종목들과는 별개로, 오늘의 주도주는 두 종목입니다. 하나는 일동제약, 그리고 하나는 카나리아바이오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카나리아바이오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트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연, 일동제약, 일동홀딩스, 카나리아바이오 이 네 종목의 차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네 종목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제 관점에서 여러 가지 상승 신호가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은 중요한 저항선을 돌파를 하거나 이런 경우를 차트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상승 신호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MACD나 이제 스토캐스틱 같은 보조지표들을 활용해서 이 신호를 잡아내기도 하고, 그리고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 아니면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기준선 골든크로스 이런 것들도 활용을 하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좋게 보고 있는 것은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대표적인 골든크로스다라고 알고 있는 것이 5일선, 21선 사이의 골든크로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제가 5일선, 21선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5일선, 61선 사이의 골든크로스입니다. 그래서 차트에 5일선과 21선 그리고 61선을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이평선, 검정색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22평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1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 캔들의 색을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카나리아바이오 일봉 차트인데요. 검정색 선이 5일선 그리고 노란색 선이 21선입니다. 보시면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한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 차트를 보시면 네, 서연 5일선이 61선을 골든크로스 했습니다. 그리고 일동제약 역시 5일선이 61선을 골든크로스 했습니다.
일동홀딩스도 5일선이 60일선을 골든크로스한 종목입니다. 잘 보이시죠? 그러면 이러한 차트의 특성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0150 조건 검색식 만들기 창입니다. 일단 오늘 핵심 조건부터 넣을게요. 오늘 핵심 조건은 골든크로스죠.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 5일선, 21선 골든크로스, 그리고 5일선, 61선 골든크로스, 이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평균으로 가셔서 주가 이동평균 돌파 들어가셔서 5, 2평이 22평 골든크로스, 하나 더 5, 2평이 62평 골든크로스, 이 두 개의 조건, 핵심 조건이죠. 이 두 개의 조건을 넣고 A하고 B를 괄호로 묶겠습니다. 이 and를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셔서 OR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5일선, 21선 골든크로스 혹은 5일선, 61선 골든크로스, 이 둘 중에 하나의 골든크로스가 발생한 종목들을 포착해라 라고 하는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급 조건을 넣어야겠죠. 거래대금, 그리고 이제 거래대금 회전율 순위를 통해서 수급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순위 102 그대로 넣겠습니다. 거래량 회전율 순위도 하나 넣겠습니다. 거래량 회전율 순위, 이것도 102로 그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겠죠. 제가 어제 영상 그리고 그 전에 영상에서도 저항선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저항선을 보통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저항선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피봇 2차 저항 또한 저항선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조건들을 넣어서 저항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봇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피봇 2차 저항 상향 돌파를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고 볼린저 밴드 상한선 돌파를 넣겠습니다. 네, 볼린저 밴드 일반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수치가 20에 2인데요. 20에 2는 조금 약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다른 이제 수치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30에 2나 40에 2를 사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30에 2 그리고 40에 2, 이 두 개의 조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30에 2 상한선 상향 돌파, 그리고 40에 2 상한선 상향 돌파. 네, 이렇게 저항선 돌파 조건을 넣고 여기 2부터 G까지 괄호를 묶겠습니다. 그리고 이 and를 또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시면 5로 바뀝니다. 이 5로 바꾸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 세 개의 저항선 중에 하나를 돌파를 하면 포착을 해라 라고 하는 조건이 됩니다. 이렇게 조건들을 넣고 이제 종목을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종목 포착됩니다. 오늘 상한가에 간 서연, 일동홀딩스, 그리고 일동제약, 그리고 오늘 상한가는 아니지만 일동제약과 함께 오늘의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까지 네 종목 포착이 됩니다. 제가 인위적으로 주가 등락률을 여기에 넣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넣은 조건은 오늘 차트가 좋다라고 해서 그 근거로 제시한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 조건, 그리고 수급 조건이 들어가야 되니까 수급 조건, 거기에 저항선을 돌파를 해야 되니까 저항선 조건을 넣어서 저항선 돌파 조건을 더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형태의 조건들을 가지고 주가 등락률을 넣지 않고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고 종목을 포착을 해보니까 오늘 가장 좋은 종목들 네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잘 보셨나요? 주가 등락률을 인위적으로 넣지도 않았고 조건을 장황하게 많이 넣지도 않았지만 좋은 조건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늘 가장 좋은 종목들을 포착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동평균선 간의 골든크로스 조건, 그리고 수급 조건, 그리고 저항선 돌파 조건을 이용해서 좋은 종목들, 상한가에 간 종목들, 그리고 주도주 종목들을 포착하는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잘 활용하셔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